움직이는 거 예, 징그럽죠? 보이시죠? 선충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선충 피해는 보시는 것처럼 뿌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작물이 크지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예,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왔었는데 보실래요? 예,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지금 현미경으로 관찰을 하고 있는데 엄청 많아요, 선충이. 보시면 여기 꿈틀꿈틀 거리는 게 모두 다 선충들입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자담 유황을 한 방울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격렬하게 움직이던 선충들이 점점 움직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움직임이 잘 안 보이시죠, 이제? 아까 엄청 많이 움직였었는데 다른 곳을 또 볼까요? 예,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찍기가 힘들어요. 다른 데를 한번 돌려볼까요? 다른 데는 다 죽었나? 안 보여요. 없어졌어요, 다. 엄청 많았거든요, 아까. 지금 여기 보이시죠? 요 밑에 죽은 거 보이시죠? 예, 여기 죽었죠? 여기 여기 중간에 아직 살아있네. 살짝 움직이네요. 예, 근데 거의 움직임이 둔해졌어요. 아까는 엄청 잘 움직이던데. 아, 이게 핸드폰 거치대가 있어야 되겠네. 완전히 사멸됐습니다. 움직이는 게 없어요, 이제. 안 보여요.
특이한 걸 발견했다. 자, 특이한 걸 발견해서 한번 보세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꿈틀꿈틀 거리는데, 예, 지금 자담 유황을 지금 뿌린 거거든요. 약하게. 그런데 움직이고 있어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다리가 달려 있고요. 하나, 둘, 세 개. 꿈틀꿈틀 움직이죠. 나중에 좀 더 시간을 경과 후에 어떻게 되나 볼까요? 예, 다른 거 보죠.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봐요. 움직이죠. 옆에 있는 건, 길쭉하게 있는 요건 선충입니다. 지금 선충이 자담 유황을 한 방울 떨어뜨렸더니 죽어가는 모습입니다. 선충 피해 무섭죠? 점점 힘이 떨어져서 거의 죽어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우리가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현미경을 통하지 않고서는. 지금 고통스러워하네요. 구자를 만들었습니다. 구. 이야, 멋있네. 몸으로 숫자를 표시할 수 있네. C. C자도 만들었고요. 다시 죽었나? 입 보이시죠? 입.
이게 뿌리를 상하게 만듭니다. 거의 죽어가네요. 거의 죽었습니다. 다른 데도 한번 볼까요? 없네요. 이게 원래 핸드폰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그냥 육안으로 보는 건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선충이었습니다. 선충, 엄청 큰 선충이죠. 얘는 보세요. 죽었어요. 네.